13번 볼게요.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요, ABC의 외심이고요. 35도라고 되어 있습니다. 쌤은 이렇게 접근해서 풀고 싶은데 여기 OC 그어볼까? 그럼 길이 똑같지? 35도지. 여기 몇 도일까? 70도니까 110도. 근데 각 B랑 이 AOC의 관계가 어때요? 2배. 그럼 이거 2배에서 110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55도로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8번. 이거 어떤 내용 기억하고 있어야 돼, 얘들아? 내신 배울 때 쌤이 하나 알려준 거 있었는데. 뭐 배웠었지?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. 그래서 삼각형 넓이를 너네가 원래는 밑변 곱하기 높이밖에 몰랐었는데 내심을 공부하면서 한 가지 더 배운 거고, 이 내용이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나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꼭 기억해줘야 되고요. 뭐죠, 얘들아? 공식이? 넓이는 2분의 1 아래 삼각형 둘레 16, 8 다 더하면 24 나올 거야. 그럼 넓이는 지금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12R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실제 넓이가 얼마입니까? 24입니다. 그럼 R 뭐로 구해주면 돼요? R은 2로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럼 그때 여기가 R이기 때문에 넓이는요 6으로 풀어주면 되겠네요. 고난도 3번 가보겠습니다. 얘도 조금 잘 나오는 문제인데 이 문제 뭐가 중요하냐? 그림에 없는 설명이 문제에 있습니다. 뭐 있죠? AB랑 AC가 같은 이등변이래. 안 써있어요, 여기 얘들. 알겠죠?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. 그거로 문제 뭐로 접근할 거냐면은 뭐 여기 짝대기 하나는 이렇게 길이 같은 거고 두 개는 이렇게 같은 거니까 여기 길이를 정확히 몰라. 선생님 그래서 이것만 준 것 같아. 이것만. 그럼 둘은 무슨 관계? 합동. 그렇지. 여기서 그럼 합동으로 뭘 파악할 거냐면은 FD랑 ED가 길이 같은 거 파악하겠습니다. 어? 여기 몇 도? X. 아하. 그럼 잘 보자. 내가 지금 이 각도를 이제 구해서 2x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문제를 풀어볼 거냐면 잘 봐요. 동그라미를 사실상 우리가 얘들아 구할 수 있다. 이등변이라며. 그럼 64의 짝꿍이 얼마입니까? 116이겠죠. 그럼 116을 반반 쪼갤 거니까 58도 정도 되려나? 됐나요? 두 번째. 내가 지금 이 각도를 정확히 모르잖아. 그래서 이 각도를 x 더하기 세모라고 넣어볼게. 그럼 x 더하기 세모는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? 이거 짝꿍이니까 122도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근데 잘 봐요. 합동이라며. 그러면 여기도 이제 여기 짝대기 하나랑 초록색이니까 짝대기 하나랑 초록색 여기가 x가 될 거고 여기가 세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이랑 이놈의 관계를 좀 확인해 보니까 두 내각의 합은 한 내각의 외곽이랑 똑같겠죠. 어? 그럼 2x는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? 122. 그럼 x 얼마겠습니까? 61도겠죠. 그 다음에 6번. 잘 보자. 여기도 잘 보시면 AB랑 AC가 같다고 되어 있는데 안 써 있어요. 체크 한번 해주고, 지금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혹시 이거 유도해 볼 수 있을까? 여기 각도 몇 도? 그냥 쌤이랑 늘 약속하던 거 뭐 있어? X. 90도니까. 나머지 더해서 90도죠. 근데 오른쪽 삼각형도 보니까 여기 X라고 쓸 수 있겠네? 근데 잘 봐, 얘들아. 혹시 이거 몇 도일까?
X.
혹시 왜?
아, 꼭지.
응. 찍으면 안 돼. 정확한 설명이 있어야 돼요. X까지. 아, 문제가 이등변이구나. 그럼 잘 봐. 문제에서 이렇게 길이 같다고 되어 있잖아. 그럼 쌤은 이 길이를 그냥 잠깐 미지수 X라고 더 볼까? 그럼 AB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6 더하기 X겠죠. 그럼 여기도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6 더하기 X라고 쓸 수 있겠지. 근데 이 길이야 뭐랑 똑같다고? X랑 똑같다며. 그럼 X 더하기 6 더하기 X니까 2x 더하기 6은 12겠죠. 그럼 2x 얼마겠습니까? 6까지. X 얼마예요? 3으로 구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X 구하는 거 맞죠? AD 구하는 건가? 그 다음에 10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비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우리 그냥 중간고사 범위라고 좀 통틀어 볼까? 이거 잘 기억해줘야 돼, 이 모양. 뭐 각의 이등분선이 그려져 있거나 이런 모양. 뭐 파악해줘야 돼요? 저기서? 합동, 그렇지. 이렇게 합동인데 얘랑 얘 말고 우리가 D에서 AC로 이런 수선을 그었을 때. 왜 그런 거죠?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여기랑 여기랑 합동이니까. 이렇게 수선이 아닌 것 같죠? 모양을 다 봤을 때. 이렇게 해서 둘이 합동인 걸 우리가 파악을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문제는 높이를 줬어요. 3분의 20으로. 특이하게 한 번에는 못 구해서 반쪽에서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왼쪽 거부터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3분의 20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26 곱하기 3분의 20까지. 여기는 20을 날리는 게 낫겠지? 3분의 100. 여기도 10을 날리는 게 낫겠죠? 3분의 260. 더하면 3분의 360이니까 120.
2번. 아까 쌤이 말한 거 기억할 사람. 어? 각의 이등분선인데 90도 있네? 선 그어야겠다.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들아, 이 AC 길이랑 DC의 길이인데, 어? 그럼 DC가 이 길이네? 아, 그럼 노란색을 구해서 답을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, 일단. 그 다음에 AC 더하기 DC인데 AC는 이미 알고 있어요. 결국 DC 구하는 문제가 돼버린 거거든. 근데 여기서 잘 봐. 이 문제를 너네가 다시 읽으면 어떤 설명이 더 있냐면은 AC랑 뭐 그림도 있네요. AC랑 BC랑 길이 똑같대, NN으로. 그럼 NN에 집중하지 마시고요. 어? 직각인데 이등변이라고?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2동그라미면 여기도 2동그라미가 되는 겁니다. 이 동그라미가 45도를 의미하겠죠. 어? 90도네? 여기도 뭐일 수밖에 없어? 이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겠네? 그럼 아까 내가 말한 게 내가 궁금한 DC는 이 노란색 이 수선이랑 같았었는데 이 노란색 수선은 결국 또 이 길이랑 같다고 말할 수 있겠죠. 됐습니까? 근데 잘 봐요. 이렇게 이렇게 합동이라며. 그럼 이 길이도 뭐랑 똑같겠어? N이랑 똑같겠죠. 그럼 전체 AB에서 파란색을 제외한 게 노란색이기 때문에 여기 n-n이고요. 이 n-n이 n-n이 n-n이기 때문에 더하면 m으로 구해주면 되겠죠. 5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인 직각 삼각형. 이 모양도 잘 봐요. 근데 조금 팁을 주자면은 이게 다음 단원 배울 내용이 평행사변형이어서 이제 아직은 삼각형 내용이잖아. 그럼 삼각형 내용에서 평행을 줬다는 거는 뭐를 써달라고 하는 거냐? 너네가 1학년 때 배웠던 억각이나 동위각 써달라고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억각이나 동위각. 그럼 잘 보자. 여기 조그만 걸 몇 도겠어, 얘들아? Z자 쓰면은 22도 되겠죠? 일단 이거 하나 확보해 주시고, 여기 원래 정확한 각도 모르거든, 얘들아. 근데 여기도 Z자 써주시면 90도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. 됐어요? 두 번째 문제 보면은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은 AC를 두 배 하면은 DE의 길이가 된대요. 그럼 D를 쌤이 반 쪼개볼까? 대충.
그럼 혹시 이렇게 분홍색을 두 개로 만들 수 있잖아. 그럼 이렇게 셋이 길이 같은 건데. 이해 갔죠? 그럼 잘 봐. 이 딱 가운데 점을 내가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은 직각삼각형, 직각의 대변인 빗변의 중점이네. 근데 직각삼각형, 빗변의 중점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외심. 그럼 나는 어디까지? 여기까지 분홍색을 연결시킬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지금 여기서 우리가 뭐 파악해줘야 되냐면요. 여기 1번 삼각형, 2번 삼각형, 이거 AOC랑 COE 뭡니까? 이등변 알려준 거예요. 이등변. 알겠죠? 그럼 잘 보자. 여기 22도라며. 여기 몇 도겠어? 22겠지. 이등변이니까. 그럼 여기 몇 도일까? 그치.
44.
두 내각의 합은 한 내각의 외각. 그럼 바로 가자. 이 44가 어디에도 있겠습니까? 여기에도 있겠죠. 어? 뭐야? 문제 끝났네? 왜요? 저기 맨 위에 꼭대기 ABC. 내가 궁금한 거 여기. 내가 알고 있는 거 90도. 여기 A 쪼갰지만 더할 수 있으니까 66도. 그럼 66도의 짝꿍은 24도로 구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19번. 잠깐만. 여기죠? 이 모양도 엄청 많이 나오거든. 그래서 기억해줘야 되는데 여기 외심이야. 근데 외심이 왜 밖에 있을까? 응? 이 삼각형이 둔각이어서. 알겠죠? 알고 있죠? 직각이면 빗변의 중점, 예각이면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. 그럼 이 모양 잘 나오는데 보통 외심이나 내심은 문제에서 뭐가 안 보이죠? 그러면 이 선에서, 이 점에서 뭐 선을 그어줘야 돼. 뭐 그어져 있지만 그으다 말았죠? 이렇게까지. 그래서 나는 여기까지 선을 세 개 색칠해줘서 아, 세 변의 길이가 같구나. 힌트 얻을 수 있는데 혹시 이 모양에서 이등변 삼각형 몇 개 나올까요?
3개.
세 개. 그거로 문제 푸는 거예요. 세 개만 확인해주면 돼. 그럼 잘 봐. 첫 번째. 뭐 문제에 나와 있지만 뭐 이렇게 각도가 안 나와 있는 걸 동그라미라고 설정해서 풀 거거든요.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더 볼게. 그럼 잘 봐. 여기 몇 도일까? 문제에서 원하는 거.
34.
34도 동그라미 좋아요. 두 번째. 여기 몇 도일까?
24 더.
24도 여기 동그라미겠죠? 그럼 마지막 답은요?
여기로 동그라미 구할 겁니다. 동그라미 구하면 문제 풀리는 문제거든요. 이거로 동그라미 구할 거야. 다 더하면 몇 도? 180도. 그렇지. 근데 잘 봐, 얘들아. 이게 문제 패턴이 잘 보시면 알겠지만 34가 몇 개? 24가 몇 개? 동그라미 몇 개? 두 개. 하나씩 더하면 90도. 34, 24니까 58인가요? 짝꿍은 32겠죠. 동그라미 32니까 여기 32 더하기 34니까 66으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22번. 잘 봅시다. 지금 내심이 나와 있잖아요. 쌤이랑 이렇게 유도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내가 여기를 X라고 더 볼게. 그럼 여기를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X라고 말할 수 있겠지. 내가 여기를 Y라고 더 볼게. 여기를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? Y라고 말할 수 있겠죠. 뭐 동그라미 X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은 너네가 이 각도를 맞출 수 있을까 없을까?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은 못 구하는 사람 없을 텐데.
68 더하기.
그렇지. 68 더하기 X. 뭐 쓴 거예요? 두 내각의 합은 한 내각의 외곽. 근데 저기 오른쪽 각도 쌤이 이렇게 모양을 그려서 구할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자주 활용되니까 꼭 외우고 있어야 돼요. 다들 외웠겠지만. 여기 몇 도?
68 더하기.
68 더하기. 결국 우리는 68, 68이니까 126이죠? 이거에다가 x 플러스 y가 궁금한데 x 플러스 y 어떻게 구하죠? 쌤은 여기까지 연결해서 몇 도씩입니까? 34도씩. 아니면 2x, 2y 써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하나씩 더하면 몇 도라고요? 90도. 34의 짝꿍은 56도. 그래서 192로 풀어주면 될 것 같아. 응? 미안. 182. 3번. 이 문제가 좀 신중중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거든요. 이런 거나 방금 했던 문제의 유형 한번 잘 기억해서 나중에 맞춰주시고, 일단 문제 어떻게 풀 거냐면 아까랑 또 비슷하게 풀 겁니다. 그럼 지금 나랑 각도를 어느 정도 세팅을 해볼까? 일단 여기 X랑 여기 Y라고 쓸 수 있겠죠? 맞습니까? 그럼 내가 지금 70도를 만들고 싶으니까 혹시 이렇게 가볼까요, 얘들아?
70도는 누구랑 누구 더하면 돼요?
X 더하기 Z.
X 더하기 Z. Good. 두 번째. 이 모양이다, 미안. 이 모양이다. 80도는
Y 더하기
Y 더하기
Y 더하기 Z. 지금 문제 되더라. X 빼기 Y 궁금하지 않았냐? 맞지? Z까지 더하기 있긴 하지만 여기서 빼겠습니다. 70 빼기 80 해볼까요? X 플러스 Z 빼기 Y 더하기 Z. 누구 남습니까? X 빼기 Y 남죠. 그래서 일단 X 빼기 Y는 구했고 아직 Z는 못 구하는 상황이야. 알겠죠? 그러면 문제를 그 다음 또 진행해볼게. Z를 구해줘야 되니까. Z를 나랑 뭐로 구할까 봤더니 얘로 구해보겠습니다. 혹시 얘들아 여기는 몇 도겠냐? 일단 110도인데 110도를 혹시 문자로 써볼 수 있겠어?
X 더하기 Y 더하기 아니 X 더하기
응. 얘랑 이거 두 개 더한 거겠죠? 이렇게 삼각형 보면은 이해 갔나요? 110도는 얘들아 x 더하기 2y예요. 그럼 혹시 여기 각도도 너네 구할 수 있는데 100도짜리 뭐라고 쓸 수 있을까? 100도는?
Y 더하기.
Y 더하기 2x, 2x 더하기 y겠죠? 그럼 난 여기서 뭘 구했냐? X 플러스 y를 구했습니다. 왜요? 더하면 얼마예요? 3x 더하기 3y. 왼쪽 얼마예요? 210. 3, 3, 3 약분하면 x 플러스 y는 얼마야? 70이겠죠? 내가 이걸 이용해서 x랑 y를 구하는 게 아니고요. 우리 z만 구하면 되잖아. 그럼 z의 짝꿍을 봤더니 여기 얼마입니까? 2분의 1z겠죠? Z의 절반이니까. 맞습니까? 그럼 나는 각을 한 개씩 더할 때 몇 도가 나오는 거야, 얘들아? 한 개씩 더할 때 몇 도? 90도. 여기다가 2분의 1z 더했더니 90도 됐대. 얼마 더한 거예요? 20도. 그럼 2분의 1z가 20도니까 z 얼마겠습니까? 40도. 문제는 이렇게 셋이, 이렇게 둘이 더해주면 되니까 답은 30도. 6번.
보자. 지금은 어떤 문제를 너네가 헷갈렸을까? 결국 이 문제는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문제인데, 내접원의 반지름 어떻게 구하겠습니까? 또 넓이 공식 이용해서 2분의 1 R의 삼각형 둘레는 넓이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반지름 빼고 다 써있어. 둘레 얼마야? 60. 넓이 얼마야? 120. 그럼 2분의 1 곱하기 60이니까 30R이겠죠? 30R이 120이니까 R은 얼마겠습니까? 4 나오겠지. 됐습니까? 정리할게요. 문제에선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 삼각형에서 원 넓이 빼달라고 하는 거야. 전체 삼각형 넓이 120에서 원의 넓이 뺄 건데 반지름이 4래요. 넓이 얼마예요? 16파이. 됐나요? 그 다음에 7번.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요, A, B, C의 내심이고요. 둘레가 32고. 이 문제 조금 재밌는 문제거든요. 지금은 위치가 조금 잘 보자. 여기가 궁금한 건데 길이 정보가 여기 써 있어가지고 일단 이쪽 중에 아무거나 X로 가볼게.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둘레 32라고 했던 것 같은데 숫자 안 맞으면 수정해 주시고요. 쌤이 일단 문제를 이렇게 그려서 일단 어느 정도 힌트를 주고 시작해 볼 거예요. 내심에서 이 모양 막 자주 나오잖아요. 여기서 파악해줘야 되는 거 뭐 있어? 둘이 어때? 합동. 둘이 어때? 합동. 여기 어때? 합동. 무슨 말인지 알지? 선 그었을 때. 그럼 잘 봐. 내가 여기 길이를 한번 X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여기 길이에다 뭐라고 말할 수 있어? 얼마? 9 빼기 X. 더해서 9 나와야 되니까. 이해 갔어? 두 번째, 여기 길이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? 9 빼기 X. 왜? 합동이라고 했으니까. 여기 길이 지금 몰라서 이상한 겁니다, 문제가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 더 둘게요. Y라고. 여기 뭐라고 쓸 수 있어?
X.
X. 그럼 정리해볼게. 쌤은 이거 다음에 다 더해보겠습니다. 그럼 왼쪽 9고요. 뭐야? 9 빼기 X. X니까 9만 남네? 마지막 2y까지. 32. 그럼 2y는 18 넘어갈 거니까 14까지. 약분하면 y는 7.